자, 오늘 추천해드릴 아레나 덱은 페투치니 쿠키를 이용한 아레나 조합입니다. 자, 크림슨 코랄 쿠키가 현존하는 가장 좋은 전방 탱커에서 페투치니가 나온 이후에는 투탱 조합도 많이 사용되고 페투치니 원탱으로도 사용하는 조합도 있습니다. 페투치니가 가장 좋은지 아니면 크림슨 코랄이 좋은지 질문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세팅하는 거에 따라서 어떨 때는 크림슨 코랄이 좋을 때도 있고 또는 페투치니를 이용한 투탱 조합도 좋을 때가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전방 탱커가 있는 게 아니라 상성에 따라서, 세팅에 따라서 상성 관계가 다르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세팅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가장 승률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자, 무공비 호루라기 시계 보물이고요. 당연히 시계 보물은 에픽 시계가 만렙이 아니면 common 시계 만렙을 쓰시면 됩니다. 아니 러너님 왜 호루라기를 쓰시나요? 신규 보물을 쓰는 게 더 좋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 이것도 제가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호루라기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 쿠키 두 종만 공격력이 증가가 됩니다. 유리병 같은 경우에는 아군 전체의 공격력이 증가가 되죠. 이렇게 된다면 투힐러를 쓰는 조합의 경우에는 유리병을 쓰게 되면 아군 전체의 힐량 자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초반부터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반면에 호루라기를 쓰게 되면 원힐러 조합에서 좀 더 딜러들을 피해 감소를 높여주고 공격력을 좀 더 높여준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신규 보물은 부활 시 버프가 더 생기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호루라기는 부활을 하지 않아도 피해 감소 버프를 받기 때문에 단단한 유지력으로 앞에 전방의 탱커가, 특히나 홀리베리가 아군의 생존을 더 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팀 조합 자체가 신규 보물보다 호루라기가 더 컨셉에 더 잘 맞다. 세팅 자체는 홀리베리는 all cool 세팅, 권장 쿨 타임은 이십이 퍼센트 이상. 왜냐? 쿨 타임이 정말 낮으면 스킬 간섭이 일어납니다. 그게 뭔 소리냐? 홀리베리 쿨 타임이 너무 낮게 되면 다른 딜러들이 스킬을 쓰는 타이밍이나 스냅드래곤이 스킬을 쓰는 타이밍에 홀리베리 쿠키의 스킬 타이밍이 돌아와서 스킬 순서가 좀 꼬이거나 타이밍이 어긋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십이 퍼센트를 권장드리지만, 만약에 피해 감소가 너무 낮다면 아몬드를 넣어서 피해 감소는 권장 이십 퍼센트 이상을 꼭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페투치니는 제가 연구를 해봤습니다. 과연 쿨 타임이 높은 게 무조건 좋은 것인가? 아닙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극한의 옵션 가지고 있음에도 제가 안 쓰고 있는 이유는 피해 감소와 치명타 피해 감소 이 두 옵션을 가지고 페투치니가 생존을 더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세팅할 때 피해 감소 일 순위, 여유가 된다면 치명타 피해 감소 이 순위, 이것만 더 챙겨주세요. 자, 골드치즈 같은 경우에는 일 순위 피해 감소, 이 순위 쿨 타임을 신경 써주시면 되는데, 권장은 구 퍼센트 이상이다. 자, 요새는 골드치즈 구 퍼센트 이상을 저격해서 일부러 쿨 타임을 낮추는 세팅도 있긴 하지만 무난한 승률을 위해서는 권장 구 퍼센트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블랙펄 같은 경우에는 피감 일 순위, 그 다음에 쿨 타임은 세트 효과 제외하고 십칠 점 삼 퍼센트 이상 해서 여러분들이 삼 초로 시작하는지 요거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공격력과 치명타 부옵션을 좀 더 챙겨주시면 되는데, 치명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유가 되면 치명타 확률을 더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스냅드래곤은 쿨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권장은 세트 효과 제외하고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이상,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 중에서도 공격력이 더 중요한 옵션이기 때문에 공격력을 더 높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힐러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높을수록 힐량이 증가되기 때문에 공격력을 더 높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호루라기 옵션에 아군 전체 치명타 확률이 십오 퍼센트 증가되기 때문에 네, 치명타보다는 공격력에 더 신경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질문하실 게 페투치니는 있는데 홀리베리가 없습니다. 홀리베리 대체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그래서 가끔 가다 보면은 이렇게 쓰시는 분도 있어요. 절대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 크림슨 코랄 같은 경우에는 특히 홀로 전투에 참여할 경우에 산호의 갑옷 효과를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산호의 갑옷 효과란 본인이 받는 피해 반사 그리고 피해 감소 버프 삼십 퍼센트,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버프거든요. 전방에 홀로 참가한다는 뜻이 이 전방이라는 글씨 표시 보이나요? 여기에 혼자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얘는 절대 쓰면 안 됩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쓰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세팅을 하는 걸 추천드리냐면 올쿨 세팅으로 하시면 되고요. 피감만 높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렇게 세팅했을 때는 블랙펄 쿠키가 일찍 죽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집니다. 그럴 때는 블랙펄을 올 아몬드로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골드치즈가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골드치즈 대신에 스타더스트, 달빛수사, 바다요정, 샤이닝 글리터, 네, 그리고 샤벳상어 마법사탕 십 강 이상이라도 대체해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상대방은 스타더스트. 자, 일단은 요 페투치니 덱 같은 경우에는 승률이 무조건 좋냐? 그건 아닙니다. 상성상 약한 덱이 있어요. 일단은 제가 이거 끝나고 알려드리겠지만 달빛 수사 덱한테 상성상 약하거든요. 네, 상성상 약한 파해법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을 만나게 되면 어, 너무나 티가 나죠? 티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파해법으로 어, 들어가면은 바로 잡을 수가 있다. 페투치니 덱으로 잡을 수가 있다. 방덱에 스타더스트 덱이 많이 있죠?
자, 상대방분은 좀 특이하게 무공비 대신에, 네, 무공비 대신에 신규 보물을 넣었죠. 그래도 이렇게 유지력 좋게 앞에 탱커가 버텨주면서 딜러들도 저는 안 죽고 버티고, 네, 딜러들을 다 상대를 죽여주고요. 상대, 네, 이렇게 골드치즈가 죽었고, 네, 이렇게 녹여주는 덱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기는 방향으로 끝이 난다. 자, 이렇게 공덱으로 여러분들 써도 좋고요. 다만 얘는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요 달빛 술사 덱한테 약합니다. 가운데 신규 보물을 넣고요. 세팅 자체는 크림슨 코랄, 그리고 골드치즈, 라즈, 달빛술사는 all cool, cool 높게, 블랙펄은 all cool이고요. 스냅드래곤도 all cool입니다. 페투치니 방덱으로 해놓고 제가 달빛술사 덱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달빛술사가 피해 증가 광역딜을 걸어주고 어, 극딜을 넣어주면은 전방 탱커들이 정말 순식간에 녹아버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파해법으로 여러분들이 달빛술사를 아직도 영 티어로 쓸 수가 있어요. 달빛술사는 정말 죽지 않는 영 티어로 아직도 좋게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그 아레나에서 계속 끝까지 쓸 수 있습니다. 예, 보는 것처럼 퍼펙으로 이기죠. 예, 요 파해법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현재 아레나 상성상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아레나 상승관계 쫙 정리해서 올릴 거지만 미리 페투치니 관련해서 이거 한번 미리 세팅해 놓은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페투치니 관련해서 이번 영상에서 다뤄봤는데 아레나에서 뿐 아니라 페투치니는 스토리에서도 필수기 때문에 무과금 과금러 가릴 거 없이 반드시 키워야 되는 정말 영 티어급 필수 쿠키입니다. 에픽 등급이라 정말 뽑기도 그래도 나름 괜찮고 앞으로도 제가 볼 때는 활용 가치가 너무나 좋을 것 같아서 자, 확률 up 때 여러분들 투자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요. 다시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